제 머리가 지금 국회의원 같죠? 아침에 국회의원 미용실에 가니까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최대한 정치인처럼 해달라고. 그 국회의원들 화면에 나오는 거 보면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정치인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전국 여성위원장 양향자 인사드립니다. 제가 욕심이 많아가지고 어, 자료를 무지하게 많이 준비를 했는데 가보겠습니다. 근데 이 신발이 계속 제가 신경이 쓰여요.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습니다. Color is Korea라고 준비를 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제가 누군지 다 아시나요, 혹시? 네, 고맙습니다. 이, 그, 인사가 늦었습니다. 참. 곽재선 우리 이데일리 회장님, 그리고 성세희 기자님, 고맙습니다. <laughs> 깜짝 놀랐는데 더불어민주당 전국 그 선거를 했습니다. 칠월에서 팔월 사이에 팔이칠 전당대회가 있었습니다. 그 선거 기간 동안에 제가 이제 새로운 색으로 입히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세계 여성 경제 포럼에서 갑자기 Women, Color is your life 딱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운명이구나. 제가 이 자리에 선 게 운명이었구나. 제가 선거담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하고 무지하게 다른 사람이라서, 선거에 나온 사람이라서 양향자를 사용하십시오. 보셨나요? 그랬더니 며칠 전에 전화가 왔습니다. 광명에 기, 어떤 분이 길을 가다가 길거리에서 제 명함을 주었답니다. 양향자를 사용하십시오 돼 있어서 전화가 왔어요. 양향자를 사용할게요. 백남기 농민 그 서울대병원에 박주민 의원님이 쪽잠을 자고 계세요. 너무 불쌍해 보입니다. 집에 가서 잠 좀 자라고 해주세요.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잘 사용해 주십시오 하고 끊었습니다. 여기저기서 사용하겠다고 연락이 많이 옵니다. 제가 삼성에 있을 때 고졸이라서 안 되고 여성이라서 안 되고 호남이라서 안 되고 호남이라서 안 된다는 소리는 별로 안 들어봤던 것 같은데 아무튼 안 된다는 얘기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무슨 얘기를 일을 할 때마다. 그런데 이번에도 제가 일월, 올, 올해 일월 십이일에 입당을 해서 사십오 일 만에 광주에 출마를 했습니다. 누구랑 한 줄 아시죠? 우리 천정배 당대표랑 했습니다. <laughs> 격돌을 했는데 졌어요. 그래서, 어, 원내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원내에 들어가지 못했더니 원외라서 최고위원이 될 수, 되기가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정치 신인이라서 또 안 된대요. 안 될 거라고. 그렇지만 모르는 게 약이라고 <laughs> 그냥 뛰어들어가지고 열심히 했더니 됐습니다. 왜 됐냐면 <laughs> 네, 제가 최고위원이 되고 싶었던 게 아니고 전국 여성위원장이 되고 싶었던 게 아니고 제 명함에 그걸 적고 싶었던 게 아니고 내가 정치인으로 나오, 나오면서 해야 될 일이 있었습니다. 그 일을 하기 위한 마이크가 필요했던 거죠. 정치인은 말 못하는 국민들의 입이 돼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길에 최고위원 길이라는, 최고위원이라는 길이 있는 것을 알고 씩씩하게 도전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역사상 이렇게 된 예가 없어서 요즘에 좀 많이 혼돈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저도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제 페북에 보면 이제 칼라라이즈 코리아 당선된 뒤에 양향자로 돼 있습니다. 선거 문화의 혁명이 있었습니다. 저는 운동원이 없었어요. 원내에 있지도 않았고. 그런데 에스엔에스에서 도와주세요. 양향자를 사용해 주십시오. 이렇게 했더니 전국에서 몰려오는 겁니다. 지지자들이. 그래서 티셔츠만 들고 갔습니다. 각 지역별로. 그래서 그 자리에서 막 입혀가지고 선거운동하고 그랬습니다. 이 밑, 왼쪽 밑에 보시면 인천 앞바다에서 전혀 모르, 모르는 분들이 저렇게 제 옷을 입고 사진을 찍어가지고 에스엔에스에다 올려주셨어요. 감동했습니다. 오른쪽 위에는 제가 당선되고 난 다음에 월척을 낚았습니다. 양향자 하면서 또 올려주셨습니다. 저는 고졸로 광주여상을 졸업하고, 졸업하기 전이죠. 연구원 보조로 입사를 했습니다. 십일월, 천구백팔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 그 이후에 일과 가정과 학업과 병행하면서, 어, 광주여상을 나왔는데 주산부기 타자를 했죠, 그때는. 근데 수학, 물리, 화학을 다시 공부해가지고 전자전기 컴퓨터 석사를 받고, 어, 반도체 설계 전문가가 됐습니다. 연구원 보조를 지나서 연구원, 책임, 선임연구원, 책임연구원, 수석연구원 이렇게 여러 단계를 밟아갔습니다. 아까 우리 조희진 검사장님하고는 큰 인연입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제가 임원됐을 때 함께 대한민국 멘토로 위촉이 됐었습니다. 조윤선 여가부 장관 시절에. 이 아까 우리 검사장님이 무엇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일이 하고 싶었습니다. 조금 더 나은 일을 하고 싶었고 어제보다 나은 오늘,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꿈꿨거든요. 정말로. 그래서 저는 일과 가정과 학업 중에서 그 세 가지가 모두 다 저를 성장시키는 자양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어요. 돈 내고 다녀야 할 회사, 그랬더니 저보고 비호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어떻습니까? 그래서 칙칙하던 우리 어, 사무실이 여성 리더로 인해 밝아졌습니다. 우리 사무실입니다. 예쁘죠? 다 바꿨습니다. 딱딱하, 삼성 하면 딱딱하다고 생각하실 텐데 예쁘죠? 그죠? 그래서 여, 여성 리더와 함께하는 팀은 아름답습니다. 제가 이렇게 항상 얘기하면서 여성 리더를 키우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임원이 돼서는 이제 어, 전국 대학교, 이공계 대학에 가서 강의도 하고, 그리고 우리 후배들에게 경험 나눔을 하면서 열심히 그런 대로 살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 또 대한민국 대표 멘토로서 우리 조희진 검사장님이 여기 계셨던가요? 잘 안 보이십니다. 이때가 아니셔. 아, 이때는 그 다음 해에 계셨던 분이네요. 네. 제가 저기 있습니다. 저는 삼십 년 첨단기술 개발자였습니다. 갑자기 이제 원소 주기율표가 나왔습니다. 오른쪽 보시면 음, 초록색 말고 약간 연두색은 어, 금속입니다. 그 다음에 주황색은 비금속입니다. 맨 가에 H와 이 헬륨 쪽은 기체죠. 제가 주로 갖고 살았던 것은 이 동글뱅이 안에 반금속, 준금속, 우리가 말하는 반도체. 반도체라는 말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거, 이, 이 영역에서 제가 삼십 년을 살았습니다. 제가 갑자기 정치인으로 오니까 이게 또 이 직업의식이 발동을 합니다. 저 실리콘이 이 모래에서 추출을 하거든요. 실리콘 가지고 반도체를 만들어요. 그리고 왼쪽 옆에는 보, 음, 보론, 오른쪽 옆에는 포스포러스. 잠깐 말씀드릴게요. 반도체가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근데 저는 여기서 보면서 실리콘이 메인이고 보론과 포스포러스를 불순물로 넣습니다. 그래서 부도체였던 것이 도체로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실리콘이 더불어민주당이고 빨간색 저 포스포러스가 새누리당이구나. 초록색 저 보론이 어, 국민의당이네? 같이 함께 어우러져야만이 이 세상이 돌아갈 텐데. 점점점. 이렇게 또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갑자기 어려운 게 나옵니다만. 퓨어 실리콘에서 퓨어 실리콘을 보시면 원자 구조입니다. 저게 가운데 파란색이 원자 핵이고 나머지 바깥에 까만 게 최외곽 전자의 수입니다. 근데 보시면 실리콘이 여덟 개죠. 최외곽 전자가. 그래서 재밌는 것이 왼쪽, 오른쪽, 위, 아래하고 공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 거는 네 개, 옆에서 받은 게 네 개, 이렇게 해서 여덟 개의 전자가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에서 아까 오른쪽 옆에 있었던 것은 전자가 하나 많은 포스포러스예요. 그걸 이렇게 불순물로 딱 집어넣으면 전자가 하나 생깁니다. 남아돌아요. 저기다가 플러스를 가하면 비로소 저 전자가 움직입니다. 움직이면서 전류가 통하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보론을 집어넣으면 보론은 하나가 부족합니다. 그러면 부족하다는 뜻은 홀이에요. 홀 표시를 우리가 플러스라고 그래요. 원래 플러스 전자가 흐른다는 얘기는 안 합니다. 전자는 마이너스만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저 홀로 electron이 움직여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를 가하면 저 홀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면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그런 원리를 이용해서 오른쪽, 왼쪽 밑에 설계를 하고 그 다음에 가운데 공정을 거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이나 에스에스디, 에스디카드, 그 다음에 데스크탑, 노트북에 메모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다 스마트폰 갖고 계시죠? 여러분 속에 저 있습니다. 너 안에 나 있다. 노트 세븐에 대한 이야기가 많습니다. 노트 세븐의 중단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새로운 기술의 디엔에이가 필요한 시점이 되었다. 이제 기술의 한계를 여기서 확인한 겁니다. 우리가. 검증의 한계를 확인한 겁니다. 그래서 다음 사 차 산업은 이제 사람의 생명을 담보로 하는 산업이 됩니다. 자율주행 자동차, 미래 자동차의 모습들이. 거기서 검증이 제대로 안 되면 사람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일이기 때문에 여기서 신의 뜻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번 완벽하게 기술을 검증하지 않고 가면 사람의 목숨에 재앙이 올 것이라는 그런 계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에이 그럴 줄 알았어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기술자인 저 같은 사람 였던, 이젠 아니지만 엔지니어들, 그리고 기술이 목숨인 사람들, 단 한 번도 기술을 개발해 놓은 것을 누리고 계신 여러분들은 한 번도 그 기술에 대한 중요성을 생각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그냥 문제가 생기니까 마구마구 두드려 팹니다. 밖에서 두드려 패지 않아도 연구원들, 개발자들은 스스로 자기 기술에 의해서 죽습니다. 그냥. 밖에서 때리는 건 아무렇지도 않아요. 위에서 누가 부서장이 때리는 것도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내 기술의 자존심으로 내가 죽는 겁니다. 그냥. 그래서 많은 격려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삼성을 다녔으니까 저런 얘기를 하지라고 할 사람도 있겠지만 할 수 없습니다. 저는 제 기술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개, 어, 저희가 개발했던 이 플래시 메모리, 우리 스마트폰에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게 플래시 메모리인데 그 플래시 메모리가 새로운 디엔에이를 넘어서는 new 디엔에이를 개발한 어, 한 예가 됩니다. 우리가 이 좁은 땅덩어리에 그냥 단독주택만 지어가면 몇 사람 살 수 없거든요. 인구는 늘어가고. 마찬가지입니다. 데이터를 저장을 해야 되는데 무지무지 사진 찍어, 찍으시잖아요. 그거 다 어디로 갑니까? 그만큼 메모리가 필요한 겁니다. Exponential로 증가하는 데이터를 저장시키기 위한 저장 장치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메모리 사업은 영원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 아이를 지금, 음, 아이가 학생인, 그다음에 아이를 가지려고 계획하시는 분들은 어, 메모리 반도체를 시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힌트입니다. 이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미래 자동차의 모습도 모든 걸 다 찍어서 sensing을 해서 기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메모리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기술이고, 그래서 중국에서 저 같은 사람을 삼성의 연봉보다 열 배를 주겠다 뭐 이래가지고 데리고 가려고 합니다. 그만큼 기술의 장벽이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단독주택을 우리 서초사옥 사십오 층, 사십사 층 서초사옥처럼 만든 반도체입니다. 작은 공간에 위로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기술인 겁니다. 이걸 개발을 했는데 검증할 능력이 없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소프트웨어에 인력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 소프트웨어 인력은 전부 다 외국에 있습니다. 외국에서 우리, 우리 엔지니어들이 나가서 공부하고 다시 들어오려고 안 합니다. 그거 기술을 인정해주지 않기 때문에. 다 외국계 기-, 회사로 가버려요. 근데 우리는 이, 기, 이 기술을 검증하기 위해서 기술을 오픈하는 순간 중국으로 어디로 기술이 새 나갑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죠. 우리나라가 기-, 과학기술 개발 정책을 제대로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박수 한번 주셔야죠. 그럼. 네. 사 차 산업의 미래는 반도체 정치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쏟은 열정만큼, 내가 쏟은 사랑만큼, 내가 쏟은 시간만큼 되돌려주는 것이 정직한 반도체입니다. 정말 아파서 반도체 우리 제품이 아파서 힘들어하고 있을 때 저는 사람으로 느껴지더라고요. 문제점이 뭔가 하고 들어가서 밝혀내고 다시 고쳐서 새롭게 만들어서 나온 거 보면 팔팔 삽니다. 저는 이렇게 그동안 이것 때문에 그렇게 아팠어. 미안해. 눈물이 납니다. 그렇게. 그래서 저는 미래의 정치는 semicon politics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습니다. 반도체 정치라야 한다. 저는 기술 개발만이 보국의 길이라고 생각하고 삼십 년을 산 사람입니다. 지디피의 상승을 가져오지 않는 사람은 필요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솔직히 정치인은 특히 쓰레기다. 그 다음 언론인. <laughs> 죄송합니다. 그런데 그 길로 제가 왔습니다. 죽기 전에 해야 될 일이 이것이라고 판단됐기 때문에 왔습니다. 좌, 좌하고 우면하지 않고 이 길로 들어섰습니다. 이제 내가 삼십 년 반도체에서 여러분들을 위한 기술 개발을 했다면 이제는 또 다른 모습으로 경험을 돌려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저한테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영입 칠 호, 저분 누군지 아시죠? 이슈의 중심에 계십니다, 지금. 이 말이 참 좋았습니다. 한 사람이 온다는 것은 실로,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여러분들의 일생을 어딘가 오롯이 갈 자리가 있는지, 그게 몇 살 때쯤 될 것인지, 저는 꿈 넘어 꿈을 생각한 다음에 이 길을 생각을 했습니다. 정치에 왜 들어왔냐고 많이 묻습니다. 입당 기자회견문을 제가 <laughs> 첨부를 했습니다. 눈물의 입당이라고 그때 난리가 났었죠. 보신 분들이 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 보셨으면 지금부터 이제 관심 가지고 양향자가 누구인가 하고 더불어민주당에 입당 원서를 내시면 됩니다. 움츠리고 있는 청년들이 용기 있게 내딛는 그 길에 디딤돌이 되겠습니다. 학벌의 유리천정, 여성의 유리천정, 출신의 유리천정을 깨기 위해 모든 것을 다 바쳐 노력했습니다. 사실 모든 것을 다 바쳐, 다 바치진 않았습니다. 제가 하고 싶어서 했던 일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나처럼 노력하면 된다라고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출신이 어디이든 학벌이 어떠하던 오늘 열심히 살면 정당한 대가와 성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스펙은 결론이 아닌 자부심이어야 합니다. 너무 멋지죠? 제가 써놓고도 한참 울었습니다. 여성의 출산이 출세를 막는 현실을 바꾸고 싶습니다. 육아가 경력 단절로 바로 이어지는 구조를 바꿀 책임이 정치에 있습니다. 제가 우리 여성 엔지니어들한테 많이 얘기했습니다. 회사에서는 해줄 게 너무 없더라. 우리 법 하에서 최소한의 것을 해요, 기업에서는. 왜냐하면 사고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최소한의 어린이집과 최소한의 할 수 있는 것. 그렇지만 이 길로 나온 이상 최대한의 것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면 더 힘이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호남 여성 고졸이라고 하는 고호녀, 제가 고호녀입니다, 별명이. 그것은 저의 정치인 양향자의 경쟁력입니다. 일월 십이일 날 입당을 했고 사십오 일 만에 이월 이십칠일 날 광주에 출마를 했습니다. 사월은 아름다워서 잔인하기도 했고 선거가 힘들어서 잔인하기도 했습니다. 그 사월이 어마어마하게 저한테는 인생의 큰 공부의 장이었습니다. 못 모르고 전, 전체 당, 새누리당, 국민의당, 더불어민주당 전체 당의 제일 호 전략공천으로 나선 거예요, 제가. 미쳤나 봐요. <laughs> 잘했습니다, 근데. 큰 공부가 있었습니다. 짧은 기간 동안에 남들은 십 년, 이십 년에 배워야 할, 배울 수 있었던 정치적 경험을 저는 불과 몇 달 만에 다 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입당한 지 구 개월 하고 일주일입니다. 십구 년, 아니 이십구 년을 한 것 같습니다, 저는. 낙선했습니다. 그 후에 저는 전국에서 요청하는, 어, 강의에 갔죠. 그 일을 하, 제가 하고자 했던 일을 하기 위해서 특성화고, 실업계 고등학교, 대학교, 기업, 오라는 데는 다 가서 경험 나눔을 했습니다.
최고위원으로 출마를 했고 당선이 됐습니다. 아까 그런 지지자들 덕분에 당선이 돼서 그 후에는 사람이 좋은 사람, 제가 사람이 좋은 사람입니다. 제가 사람이 좋은 사람 하면 여러분이 좋은 거고요. 여러분이 나를, 저를 향해서 사람이 좋은 사람이면 양향자가 좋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결국 저와 여러분은 다 좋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열심히 사람이 좋은 사람, 사람을 만나러 다닐 겁니다. 왜 우리가 정치에 참여를 해야 되는지, 왜 우리가 분노해야 하는지, 여러분들은 무엇에 분노를 하십니까? 보셨죠? 우리 아들, 같은 또래 대학교 일 학년 우리 아들 지금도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잿빛 대한민국입니다. 삼 포가 아닌 십 포의 청년, 우리 여성들, 그리고 위안부 할머니, 돌아오지 않는 아이를 기다리면서 울고 있는 세월호 유가족들, 그리고 백남기 농민, 잿빛 대한민국입니다. 위대한 자발적 참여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이 정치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악이 승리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처럼 선한 자들이, 선한 사람들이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치인들은 쓰레기야. 정치인들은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 아니요. 까보면은요, 제일 깨끗한 사람들이 정치인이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출마한 순간 다 한 번 이렇게 오픈이 돼버렸거든요. 제가 우리 사장님들한테 물었습니다. 시간이 조금만 더 쓰겠습니다. 사장님한테 물었습니다. 나는 정치인 지저분해서 안 놀아. 제가 이제 모임에 갔더니 제가 출마하시고 그런 얘기 하십시오. 그랬더니 못 하신다고 합니다. 다운 계약서를 몇 번 썼고 조금 다른 생각도 하면서 살고 싶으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브랜딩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성들이여, 여러분 인생에 색을 입혀라라고 했는데 그 색을 입혀야 되는 이유가 자신만의 브랜딩이거든요. 그죠? 그것은 브랜딩은 다움의 완성입니다. 양향자 다움의 완성. 양향자는 이렇게 사람들 만나는 게 좋습니다. 사람들 이야기 듣고 그것을 받아들여서 이제 그것을 정책으로 내놓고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군중 속에 있을 때 편안한 것이 이 양향자입니다. 그 다움을 완성시키는 것이 정치의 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길로 와서 저는 국회의원이 되고 싶습니다만 어떤 직이 아니라 어떤 일이냐에 가장 크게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남성분들은 정치하면 권력부터 생각하시더라고요. 여성은 정치하면 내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일. 적어도 우리가 이, 세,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다음 세대에는 우리 자식들, 우리 손주들 적어도 잿빛 대한민국은 물려주지 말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
향자, 촌스럽습니다. 놀림도 많이 당했습니다. 웃으시죠? 그냥 막 웃으세요. 방자, 뭐 향자, 향단 뭐 해가지고 많이 그랬습니다. 근데 저는 저를 definition 했습니다. 아름다운 빛깔의 향기로운 사람입니다. 영사, 영사. 저 탄생일입니다. 생일입니다. 근데 탄생일의 꽃이 빨강 아네모네입니다. 꽃말이 그대를 사랑해입니다. 그래서 영사, 영사. 결국은 영원히 사랑할 수밖에 없는 양향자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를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같이 하고 싶으면 저랑 함께 하시지요. 여러분은 무슨 꽃인지 오늘 가셔서 한번 보시고 의미를 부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꽃 색깔은 어떤 색깔인지. 추미애 의원님을 제가 해보니까 뭐가 나왔더라? 아, 김경수 의원님 최근에 쑥국화더라고요. 평화예요. 경수라는 이름이 경사경 물, 물가수예요. 이분이 여의도 한강 옆에 갖다 놓으니까 경사가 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안보 문제가 너무나 어려운데 안보를 위한, 평화를 위한 그런 일을 할 사람이다. 이렇게 제가 풀이를 해줬습니다. 좋죠. 마지막 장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자신에게 색을, 아름다운 색을 입히시는 그 길이, 사람이 좋은 이 양향자와 함께하는 그 길이 우리 대한민국을 아름다운 빛깔로 바꾸는 길입니다. 이 그림은 세빛섬의 야경입니다. 아름답죠? 우리 대한민국을 이처럼 아름답게 변화시키는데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해주실 거죠? 고개 끄덕끄덕 하셨습니다. 제가 다 이렇게 기억하고 있, 있겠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양향자를 사용하십시오. 고맙습니다.